네, 안녕하세요. 자, 다시 토요일이 됐습니다. 예, 한 주간 수고 많으셨고요. 자, 간밤에 주가 보겠습니다. 계속해서 좀 하락을 하다가 자, 모델 Y 출시라는 뉴스가 있었고 그거 때문이었을까요? 이게 조금 이렇게 프리마켓에서 이렇게 올라갔어요. 그리고 이제 시가가 시작이 되고 좀 주가가 이렇게 요동쳤어요. 예, 밑에 꼬리가 많이 달렸죠. 그리고 나서 계속해서 내렸다 올랐다 하면서 장 초반에 굉장한 그 매매의 싸움이 벌어지게 됐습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 거래량이 그렇게 터지지를 못하고 있죠. 자, 이렇게 가다가 좀 밀리게 됐어요. 예. 근데 이제 이 시점에 이제 뭐가 나왔냐면 미시간대 이 소비자 기대 심리 지수, 예, 여기 이제 나왔는데, 소비자 기대 심리가 예상치가 70이었는데 69밖에 안 나왔다. 예상치를 밑돌았다. 예. 그래서 소비자들의 어떤 이 소비 심리가 이제 하락하는 거 아니냐. 그러면 바로 사람들이 이제 오, 경기 침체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그리고 물가가 다시 오른다. 예. 자, 이전에 2.8이었는데 3.3으로 올랐어요. 예. 예측치에 이제 부합은 됐지만 그렇고, 예. 그리고 앞으로 이제 5년간 봤을 때는 3.0에서 3.2로 오른다. 아, 물가가 이제 오르는구나. 큰일 났다. 예. 다시 물가가 또 오르네. 지금 금리를 한 중립금리 정도인 한 3.5 정도, 3.25 정도까지는 내려야 되는데 앞으로 지속적인 금리 인하를 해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은 금리 인하가 굉장히 쉽지 않겠다. 이런 이제 부정적인 전망이 이제 떠오르게 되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동안 보면은 이런 통계 지표들이 나올 때마다 막, 와 좋다, 안 좋다, 와, 뭐 이렇게 왔다 갔다 하죠. 자, 그에 따라서 이제 미국 달러 지수도 조금 내려갔고요. 그다음에 물가가 이제 원자재 오른다, 그 물가가 오른다고 하니까 원자재 가격들도 좀 올랐고, 외환시장은 뭐 큰 변동은 없네요. 네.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이 미시간대에서 나오는 그 지표 발표 이후에 주가가 이렇게 흘러내리게 됐습니다. 근데 마침 이 타이밍에 지지가 되어야 했던 주요했던 이 가격이, 자, 이렇게 보시면은 아직은 그래도 희망이 있는데요. 이게 뭐냐면 여기 이렇게 해서 뭐 이 안쪽에는 좀 안 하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이어져서 이제 이렇게. 근데 여기나 여기나 뭐 조금은 내려온 감이 있는데, 예, 이 정도는 뭐 아직은 괜찮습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이제 이렇게 해서 여기보다는 이렇게 올라가야겠죠. 살짝 이렇게 올라가서 여기서 이제 이 중간에 고점을 돌파를 하면서 이렇게 가야겠죠. 근데 이 과정이 만약에 실패가 된다 그러면은 이제 다시 한번 내려와서 여기서 다시 한번 또 이 플랫폼을 또 잡아야 되겠죠. 이 지지대 잡고 반등 시도를 했죠. 예. 네, 그래서 이 반등 시도가 이렇게 이어져야 되는데 나 좀 아쉬워요. 예. 이게 하루 만약에 어제 이렇게 올라갔다 이렇게, 그럼 하루만 더 올라가면 돌파가 되면서 안착하고 이렇게 가는 건데요. 자, 어떻게 될지 이제 좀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닝 발표가 여기 보시면은 어닝 발표가 미국 시간으로는 1월 29일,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1월 30일 목요일 장 끝나고 발표가 됩니다. 그래서 다음 주 이제 월, 화, 수, 목 그리고 그 목요일 애프터장에부터 영향을 끼치겠죠. 자, 그러면 이제 실적 발표를 앞두고 사람들이 실적 발표를 뭐 두려워하면서 매도가 좀 나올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우려감에 매도가 나오면은 여기가 무너져 버리기 때문에 좀 걱정이 되는 바이죠. 예. 근데 이제 하락을 하는 과정을 보면 이렇게 강하게 내려칠 때가 있고요. 이렇게 흘러 내려가고 있는 양상이죠. 그래서 이제 양상이 조금 다르다. 예. 좀 내려오다가 여기도 한번 좀 지지를 받아야 되는데 내려오다가 만약 아래로 내려 꽂아버린다. 그러면 이제 우수수 무너지면서 투매가 나옵니다. 그리고 지금은 역대급의 상승을 한 다음에 나오는 투매이기 때문에 아래에서 사서 수익 실현을 하려고 하는 분들의 매도가 같이 동참을 하면서 요 위에 물리신 분들의 매도가 동참하면서 더블로 퍼펙트 스톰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모델 Y도 그렇고 과거에 사이버 트럭도 그렇고 그 신차에 대한 것을 우리가 몇 번을 겪어봤기 때문에 모델 3도 그렇고 크게 그 뭐 기대를 할 그런 건 없습니다. 예. 역시나. 그리고 이제 앞으로 이제 ramp-up을 최대한 빨리 해야 되겠고, 그러면 뭐냐면 일단 미국에서 3월부터 판매를 한다고 하니까 일단 1분기는 우리가 실적이나 인도량이나 기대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ramp-up이 늦어지면 그게 2분기까지 연결되고요. 그래서 앞으로 1분기, 2분기 폭발적인 자동차 판매를 보이기가 쉽지 않겠다. 그래서 험난한 이 1분기, 2분기, 25년 전반기가 험난함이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뭐 여러모로 좀 걱정이 됩니다. 예, 주가가 이렇게 올라와 있는 상태에서는 항상 여러모로 걱정이 되고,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상승하고 나서 이제 조정이라는 것은 뭐 피할 수 없는 과정이고 자연스러운 것이고, 예, 이렇게 매수하고 나서 이제 팔고 조정 때는 쉬고, 그리고 다시 또 이제 잡아서 이제 매수하고 또 팔고 쉬고, 예. 혼마 문화이사의 3법이죠. 예. 사고 팔고 쉰다. 예. 쉬는 것도 잘 쉬셔야 돼요. 자, 그래서 주말에 악재가 나오지 않기를 바라고, 이런 과정에서는 주말에 악재가 나오지 않기를 바라고요. 그 다음에 다음 주 중요하겠죠. 이 나스닥의 60분 분봉인데요. 자, 이제 다음 주 월요일부터 요 구간이 이게 텅 비어 있습니다. 예, 다음 주 월요일, 화요일 뭐 이렇게 꽂아버리면은 테슬라는 이렇게 무너져 버리겠죠. 여기서 이렇게 상승할 때는 다른 게 없어요. 상승을 할 때는 그냥 지속적인 상승하는 방법밖에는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지속적인 상승을 못하면은 이게 꺾여버리죠. 예. 그래서 이렇게 다음 주에 이쪽으로 내려올지, 신고가를 뚫고, 예, 폭발적인 상승을 이어갈지, 예. 다음 주가 굉장히 또 중요하고, 예. 주말 사이에 어떤 뉴스가 이제 있는지가 또 반영이 되겠죠. 그리고 이제 명절 새로 잘 다녀오시고요. 자, 즐거운 구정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